아, 여, 여, 여기 와서 이차원 물질 구경하세요. 이, 이상한 게 나와도 화내지 마세요. 토벌 프로그램을 무사히 체험하고 오셨군요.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체험하시고 온 토벌 프로그램은 은색 키카드가 있으면 언제든 참가하실 수 있어요. 은색 키카드는 제작 분해 머신을 이용하면 언제든 제작하실 수 있고요. 그러니 앞으로도 기회가 되면 토벌 프로그램에 참가해주세요. 준비를 단단히 하시고요.
치, 이거 생각보다 애를 먹었군. 좀 쉬어야겠어.
나타, 수고 많았어요.
뭐야, 좀도둑 여자로군. 나한테 무슨 볼일이라도 있는 거야?
볼일이 없을 땐 말 걸면 안 되나요? 그래도 우린 같은 팀의 동료잖아요. 그냥 잡담 정도는 나눠도 되잖아요?
지금이 어떤 상황인지 알아? 시시덕거릴 시간 따윈 없어. 하여간에 긴장감이 없다니까.
이런 상황이니까 더더욱 많은 이야기를 나눠둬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어쩌면 이번에 나누는 대화가 마지막 대화가 될지도 모르니까.
치, 무슨 말을 하려나 했더니 안 죽으면 되잖아! 네 녀석도 나도!
<laughs> 자신만만하군요. 저는 솔직히 자신이 좀 없는데요. 이번에는 정말 죽어버릴지도.
여기까지 와서 무슨 소리야! 네 녀석은 그렇게 쉽게 죽을 녀석이 아니야! 위험한 상황일수록 희죽거리며 날뛰는 게 너잖아! 그러면서 끝까지 살아남는 게 너라고! 그러니 허튼 소리 그만해. 다시 한번 죽는다는 소리를 하면 가만히 안 놔둘 거야.
그 말은 죽지 말라는 뜻인가요?
그래, 죽지 마! 우는 소리도 하지 말고!
<laughs> 고마워요. 설마 당신이 제게 그런 말을 해줄 줄은 몰랐네요. 저한테 죽지 말라고 말해주실 줄은.
치, 네가 하도 우는 소리를 하니까 나도 모르게 그런 말이 나왔을 뿐이야.
나타, 고마워요. 당신도 죽지 마요. 같이 살아남자고요.
헤, 당연하지! 이 나타님은 이런 데서 죽지 않아. 죽여도 안 죽을 거라고!
네. 그럼 잡담은 살아서 작전을 끝낸 뒤에 나누기로 해요. 행운을 빌어요, 나타. 우리의 작지만 강한 늑대.
내, 내가 아니라 이 팻말을 보세요. 물질 변환을 애용해주세요. 어, 정말 이런 걸 입으면 관심을 끌 수 있나?